안녕하세요. 대한체육회TV 야구코치 서용빈입니다. 야구를 잘하려면 내 몸에, 내 손에 딱 맞는 또 도구가 필요한데 오늘 그 궁금증, 그 고민들을 제가 해결하러 홍경민 씨랑 같이 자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회인 야구를 하고 있는 홍경민이고요.
야, 근데 이 쇼핑백은 뭐야?
아, 요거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글러브들인데,
일루 글러브는 너가 왜?
어?
경민, 넌 처음에 시작할 때 일루수였잖아.
<laughs> 이러세요, 혹시 또 나중에 <laughs> 갈 자리 없으면 밀릴까 봐.
<laughs> 응. 어.
예.
아니, 그래서 너 지금 뭐가 고민이야?
아니, 개인적으로 제가 소장하고 있는 글러브를 지금 가지고 왔는데 내가 이걸 좀 제대로 뭐 기를 들였는지 제대로 맞게 쓰는 건지 사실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
응. 다 맞춘 거야?
아니, 이거는 KS 팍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6번.
내가 맞춰볼까?
예.
KT 박경수?
그렇죠. 예. 본인이 쓰던 거. 이건 뭐 정말 아까 말씀드린 들어와 글러브죠. 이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와요.
잡았잖아, 지금.
<laughs>
뭘 대문 들어왔지? 너 지금 잡았잖아. 가만히 있어야지 들어가는 거지.
아니, 자동으로 이렇게 닫혀요.
아, 그런 거야?
예. 네.
아.
그 이후에 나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응.
그래서 제 이름까지 넣어서 만든 게 되는 거죠.
맞췄어.
KM, 예, 홍경민 아니겠습니까? 저도 6번이고 야구를 아직 많이 못해서 이게 뭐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런 글러브가 있고.
응. 줘봐봐. 완전 다르네.
<laughs>
이거하고 이거하고 완전 다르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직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완벽한 게 아니라고.
어.
예, 그래서 이제 일루수 글러브도 혹시 몰라서 제가 이제 탁 이게 한창 열정 넘칠 때
알았어, 알았어. 일러서 어떻게 들었나 한번 보자.
그냥 손에 맞춘 건데
어. 너는 이렇게 두 개 하나, 하나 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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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껴.
그날 기분에 따라서 좀 달라요.
아. 인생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기준이 되게 중요하거든.
아, 그렇죠.
넌 기준이 없네. 넌 기준이 없네.
아니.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일관성.
아니, 그날의 내 기분이 기준인 거지.
너 일관성도 기준도 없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줘봐봐. 야, 이렇게 길을 못 들이기도 힘든데 어떻게 이거는 일관적이네.
아니,
일관적으로 이렇게 못 들이니.
이 얘기가 나온 김에 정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글러브 하나만 더 하려고.
응.
아니, 이번 기회에 내 몸에 정말 딱 맞는 글러브가 하나 지금 마지막으로 정말.
그러면 산다고? 어.
너 오래간만에 한번 야구하는 거 한번 보자. 13년이면 FA 두 번을 해야 되는 <laughs> 기간이니까 일취월장을 했겠지?
네. 아니 뭐, 예, 자신 있습니다.
다리 벌려서 정면으로 쭉 왼쪽 발로 갔다가 쭉 늘려주고 오른쪽 쭉 늘려주고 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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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오, 야, 예전보다 많이 늘었는데?
아이. 철벽이죠, 이 정도면. 예. 내 뒤에 공은 없다. 뭐. 하하! 하하!
야, 그게 글러브 길이 잘 안 들어, 잘못 들어서 그런 거야. 야, 이제는 들어가.
들어와, 글러브.
그거 한번 해봐봐.
아, 이건 뭐. 아, 다르잖아.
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공에다 갖다 댔는데, 지금.
잡지 않은 거야, 지금?
아, 그냥 갖다 댔는데.
그냥 들어가는 거야?
하이! 자, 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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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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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려운 바운드인데 들어가네.
아. 장비가 왜 중요한지를 지금.
그 장비 중요하네.
이거 아까 일루수 글러브였으면 튀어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펑고도 받아보고 너 글러브 세 개도 보고 이랬는데 경민이 너 수비 많이 늘었네.
예. 많이 늘었죠.
지금 일단 실력이 우선이 돼야 되겠지만 용품이 나쁘면 또 안 되잖아.
아. 그렇죠. 길 잘 들여서 잘만 갖다 대면 거의 반 이상 성공한 건데 다 왔는데 길을 잘못 들여갖고 그 공이 튀어나오는 이 허무함을 사실은 사회인 야구하는 분들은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오늘 해결을 하는 거죠.
글러브를 만약에 내가 두 개가 있어. 하나는 새 거고 길이 잘 들여져 있는 중고품 좀 쓰던 글러브가 있어. 그럼 너는 어떤 걸 선택할 거야?
나는 오히려 길이 들어져 있는 중고가 나을 것 같아요.
그럼 내가 또 중고샵이 있어요. 그거 한번 가보자고.
알았어.
어.
가시죠. 가시죠. 자, 형님, 이제 여기서 우리가 간단하게 점심 내기를 한번 하고 가시죠.
많이 컸네.
아니요. <laughs>
야구 내기. 야, 이거 그러면 이거 하고 노래방 가, 노래방.
노래방은 왜 가? 이거는 선수들이 오히려 더 못할 수 있다니까요.
왜?
어? 사회인 야구랑 비슷한 거예요.
이거 알았다고.
예.
이거 하고 노래방 가자고.
아, 참나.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사장님,
선수님 마이너 정도 넣을까요?
선수는 뭐 메이저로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래요?
<laughs> 자, 오케이.
팀 어디 할까요?
팀은 LG 트윈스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저는 쌍방울로 할게요.
자, 갈게요.
초구 던집니다. 또 때린 타구, 투수 쪽 땅볼 타구, 중견수 캐치.
8, 7.
절묘한 코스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병살.
2구 던졌습니다.
아, 잘 받았어!
빨랫줄 같은
아, 이 찬스를 반드시 살려야 됩니다, 홍경민 선수.
병살!
잘 닦아맞 투수 쪽 잡았습니다.
병살! 아, 그걸 못 들어오네.
공은 2루로 갑니다.
아,
주자 올세이프 1-4 투수 세트 포지션. 초구 던집니다.
넘어가야 돼.
안타야.
그렇지!
타구 중견 캐치. 공 중계됩니다. 홈 쳤습니다. 좌익수
아, 됐어.
이게 어떻게 안타야?
깔
이게 어떻게 안타야? 볼이 높아. 투수 볼이 높아.
가운데로 높게
이 타자 컨디션이 좋은데요.
이 타자 컨디션이 좋은 게 아니라 투수가 볼이 높습니다, 지금.
타자 3유간 땅 3유간 땅 짧은 타구 완전히 빠집니다.
야, 그걸 왜 빠뜨려?
공 중계됩니다.
이루타.
아니, 경민이가 이거를 안 해. 야, 벌써 6점이 났네.
초구 던집니다. 화려한 수비를 보여
아, 이닝이 길었어.
오.
아, 이닝이 굉장히 길었어요.
야. 6점.
주자 없는 가운데 1번 타자 타석으로 입장합니다.
한방 있는 선수 타석에 올라옵니다.
2구 던집니다.
아하하하하. 이게요, 선수들한테 더 어렵다니까요.
아니, 볼이 안 보여, 볼이.
3구 던졌습니다.
아하. 아, 이거 승산이 있네.
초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던졌습니다.
아하, 더!
아, 이제 감 잡았어.
어? 어? 뭐야? 아, 세 번 만에 감을 잡으셨구나.
우후.
함께해서 즐거운 공간 다 함께
아하, 아하, 야, 아하, 아,
<laughs> 원스트라이크.
갑니다.
아, 공 좋네.
2구 던졌습니다.
오.
아,
유격수 땅볼. 오.
아,
힘차게 돌린 타구.
아,
오. 3아웃 체인지. 아쉬운 공격이 끝났습니다.
초구 던졌습니다.
어? <laughs> 어허, 가만있어 보자. 아, 이게 6점 냈다고 안심할 일이 아니네. 어허! 아이고야. 어허, 가만있어 보자.
야, 윌슨이 볼이 좋네.
8번 타자 여유있게 초구 던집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성공합니다.
아니가 뭐
더워.
너무 진지하게 가시는 거 아니에요?
이 선수 정말 기대해볼 만합니다. 저 또한 팬이기도 하고요.
사인을 확인한 투수 투구합니다.